앞산 강당골 공영주차장에 스팀 세차장이 문을 열었습니다. 조재구 남구청장의 공약 사업으로 공모 사업을 통해 대구시가 예산을 대고 남구청이 부지를 내놓았습니다. 이곳에서는 어르신 세 명이 한 팀을 이뤄 세차를 합니다. 세차라고 해서 물을 뿌리고 거품을 내는 일반적인 방식은 아닙니다. 스팀을 이용하기 때문에 환경 오염에 대한 우려도 적습니다. 내부 세차도 당연히 해줍니다. 먼지 제거는 물론 세균과 악취를 없애는 소독 작업까지 해야 세차는 끝이 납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운영하는 스팀 세차장은 남구 시니어 클럽이 맡아 운영하고 있습니다.
스팀 세차는 극소량의 물건을 사용하여 세차하는 친환경적인 세차 방식으로 오폐수 발생이 적으며 환절기에 발생하는 정전기 및 바이러스, 세균, 악취, 찌든 때까지 제거하는 신개념 세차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요금은 소형차 이만 원에서 승합차 오만 원으로 시중가보다 저렴한 편입니다. 남구 안에서는 이동형 장비를 활용해 출장 세차도 가능합니다. 이 세차장에 투입되는 인력은 모두 다섯 명으로 교대 근무 방식이 적용됩니다.
친환경 시니어 이 행복 스팀 세차장 어, 노인 일자리 사업을 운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뭐 또 어르신들의 다양한 신규 일자리 사업을 발굴해서 운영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팀 세차장은 어르신들의 경제활동을 돕기 위한 노인 일자리 사업입니다. 이들이 사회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지속 가능한 일자리를 창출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가 큽니다. B tv 뉴스 천혜열입니다.